안녕하세요, 레츠고 Bears입니다. 어라, 오늘도 설마 했는데 오늘도 역시나 승리를 해버렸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시범경기 일곱 경기 맞죠? 오늘 이겨서 칠 전 칠 승 승률 백 퍼센트의 불멸의 베어스, 폭주 베어스 되겠습니다. 오랜만에 제가 경기 리뷰 영상으로 한번 돌아왔습니다. 오늘 경기는 뭔가 내심 힘 빼고 리그 시작 전에 그래도 한 번은 좀 이렇게 패배를 하는 것도 뭔가 좀 또 패배라는 쓴맛을 통해서 또 얻을 수 있는 달콤함이 있기 때문에 뭐 한 번은 그래 좀 지는 것도 내심 괜찮지 않을까, 나름 좀 그거를 바래왔던 분 계시다면 추추, 분명히 그런 분들 있을 텐데 말이죠. 사실 제가 좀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뭐 전패하느니 시범 경기라 해도 전승하면 기분 좋다 하지만 뭔가 이 알게 모를 좀 불안감이 엄습하는 거는 저만의 감정, 저만의 기분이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뭐 이렇게 되면서 시범 경기 지금 칠 전 칠 승을 어, 달리고 있고요. 뭐 리그 시작하면 타자들 타격 페이스 급격히 식는 거 아니냐, 이 타격 페이스가 어쨌든 사이클이 있기 때문에 다시 좀 내려가는 거 아니냐, 뭐 투수들도 지금 뭔가 전력투 는 하는 건 당연히 아니겠지만 오버페이스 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이 자연스레 들 만큼의 엄청난 순항을 이어가고 있는 베어스 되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 한번 간략하게 살펴보시죠. 먼저 선발로 나선 알칸타라 선수, 다음 주 토요일 개막전에 이제 등판하기 전에 마지막 최종 평가전이었고 투구수 딱 딱 팔십 개를 채우고 내려왔습니다. 알칸타라도 뭐 오늘 전력투는 아니었음에도 좋은 또 공격적인 피칭을 해줬고, 뭐 박준영 선수의 좀 실책이 겹치면서 실점이 있긴 했지만 그래도 뭐 본인이 또 테스트해보고자 하는 그런 변화구도 슬라이더와 뭐 포크볼을 골고루 적재적소에 뿌려주면서 어, 괜찮은 또 내용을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알칸타라 선수가 작년 시즌에 이어서 올 시즌도 부동의 일 선발 에이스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물론 이닝을 먹고 그런 부분에서 너무나 좋고 알칸타라만한 최상급 선수도 많지는 않은 게 현실이긴 하지만 어쨌든 리그 막바지에 보여줬던 그런 불안정성이라든가 또 한 경기에 갑자기 좀 난타당하는 그런 부분들, 또 실제로 지난번 지난해 개막전에서도 좋지 못한 모습을 또 보여준 스타트를 했었기 때문에 올 시즌은 스타트부터 기분 좋게 엔씨 잡고 이어가줬으면 좋겠습니다. 개막전 때까지 잘 컨디션 관리해줬으면 하고요. 타선에서는 일단은 이 선수 먼저 언급하고 가야 됩니다. 김대한 선수 오 타수 삼 안타 쳐주면서 어, 시범 경기라 해도 김대한의 삼 안타 경기 보는 건 굉장히 흐뭇하고 기분 좋은 장면인데 나쁘지 않은 타격 페이스, 타격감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시범 경기 현재 타율 의미 없지만 육 할을 기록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김대한 선수도 계속해서 김인태 선수와의 이 좌익수 경쟁을 두고 치열하게 어, 끝까지 좀 감독의 고심을 안겨줄 모양인 것 같습니다. 올 시즌 아마 김재환 선수가 수비 포지션에 서는 경우보다 지명타자로 나설 확률이 좀 높아 보이는데, 그렇게 되면 자연스레 중견수와 우익수 자리는 고정값으로 둔다면 이제 플래툰으로 아마 김인태와 김대한을 활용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김대한 선수가 저는 어 제가 몇 차례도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지금 수비도 조금씩 올라와 주고 있는 것 같고, 또 지난 경기에서도 나쁘지 않은 그런 좋은 타구의 질을 좋은 판단하에 좀 캐치하는 모습들도 저희가 봤거든요. 그래서 김대한 선수의 수비, 수비만 어느 정도 좀 좌익수 자리에서 안정화된다면 공격적인 면에서 분명히 보여줄 수 있는 선수라고, 여전히 실링 높은 이 잠재력 있는 타자이기 때문에 올 시즌 한 방에 그거를 막 인생 역전처럼 확 오르는 그런 좀 퍼포먼스를 기대하기보다는 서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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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불꽃이 큰 산 모두 태울 수 있듯이 뭔가 그런 좀 천천히 천천히 야금야금 경험치를 먹어가면서 성장하는 그런 성장세를 한번 팬으로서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정수빈 선수는 확실히 뭔가 작년 시즌 부터 이제 이어져 온 그 타격 폼을 올 시즌 변동하지 않고 그대로 가져간다고 선언을 했죠. 그러니까 정수빈 선수가 타격 폼을 굉장히 시즌 중에도 여러 차례 바꾸는 유형의 선수인데, 지난 시즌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어요. 지난 몇 년간의 부진을 딛고 일어섰고, 그리고 이제 이 년차를 맞이하는 올 시즌이기 때문에 정수빈 선수 지금 굉장히 타격, 타격감이 좋잖아요. 그리고 타선에서의 뭔가 좀 여유도 훨씬 느껴지고, 또 언제든지 발이 빠르기 때문에 누상에 나간다면 주루 플레이에 능한 선수여서 어, 정수빈 선수가 이 년 연속 리드오프로서의 안정성 있는 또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이 들고요. 뭐 가을에 이제 되면은 정수빈 선수 살아나는 거는 이제는 뭐 솔직히 좀 과학이라고 본다면 초반부터 진짜 잘해서 어, 도루도 계속해서 많이 이제 시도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정수빈 선수의 리드오프로서의 활발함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정수빈의 단짝 허경민 선수 오늘 벼락 같은 스리런 홈런이 있었습니다. 공격에서도 한 방을 보여주면서 지금 지난 경기도 안타를 신고하고 점점 지금 연속 안타를 쳐주고 있습니다. 수비에서도 뭔가 허경민 선수 하면 사실 뭐 수비야 저희가 좀 믿고 보는 수비지만 작년에 좀 많이 극심한 부진이 빠지기도 했었고, 수비에서도 여러 좀 실책도 겹치는 등 예년만 못하다라는 평가가 많았었는데, 사실 김재환에 묻혀서 그렇지 허경민도 고액 연봉자로서 두산 팬들의 좀 그런 눈높이에는 다소 좀 아래 단계의 활약을 했다고 생각을 하지만, 허경민이 올해 좀 김재환 못지않게 절치부심해서 절치부심해서 시즌을 잘 준비했다, 몸을 참 잘 만들었다는 그런 좀 생각이 들 만큼의 좋은 모습들을 지금 며칠간 시범 경기에서 보여주고 있고요. 허경민 선수가 수비에서 안정화가 된다면 사실 허경민의 수비는 뭐 믿고 볼 수 있는 수준이고, 공격적인 면에서 조금 더 이 할 후반대 정도의 타격 상상 능력을 보여준다면 어, 두산의 하위 타선에 엄청난 시너지가 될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강승호 선수가 개인적으로 점점 두산베어스 올 시즌에 또 한 명의 키 맨이라고 좀 생각이 되는데, 지금 뭐 수비에서도 잘해주고 있고 공격적인 면에서의 타격감도 굉장히 좀 올라와 있는 상태예요. 어찌됐든 현재 두산 베어스의 이루수에서는 강승호만한, 강승호를 뛰어넘을 만한 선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붙박이로 주전 이루수도 나서 줄 텐데, 강승호가 공수주에서 조금 조금씩은 지난보다 지난해보다 지난해보다 어쨌든 조금씩 올라와주고 있는 모이, 모양새긴 한데, 뭔가 그의 기대치만큼의 기대치만큼의 시즌 성적이 좀 따라오진 못하고 있는데 올 시즌 그걸 한번 깨줬으면 좋겠어요. 강승호 선수 개인적으로 많이 기대가 되는 올 시즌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팬 여러분들도 아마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안타가 장단 십오 안타 쳤어요. 아, 두산 베어스 엄청난 막강한 빠따의 힘으로 승리를 해줬고, 뭐 투수도 알칸타라 이어서 최지강, 김명신, 김호준, 이영하 선수가 나와서 이닝을 잘 막아줬고요. 물론 이영하 선수는 막판에 나와서 좀 굉장히 <laughs> 불을 좀 지른 모양새긴 했습니다. 뭐 삼 피안타 맞고 또 홈런도 이제 전의산 선수에게 허용하면서 막바지에 좀 쫓기는 모습들을 보여줬지만, 어쨌든 이영하 선수가 불펜으로 이제 최종 보직이 됐는데, 이영하 선수 같은 그런 릴리프도 가능하고 또 필승조로도 활용할 수 있는 이런 좀 멀티 능력은 분명히 팀에 필요하고, 어, 김동주가 일단은 오선발로 가게 되면서 이영하가 이제 불펜 보직이 됐는데, 불펜에서 이영하 선수 무엇보다 본인도 자신감이 있는 상태고 오늘 좀 맞긴 했지만 어쨌든 또 좋은 구위와 구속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영하 선수의 경험도 이제는 베테랑 축에 속할 수 있는 이영하 선수의 관록투도 시즌 불펜에서 저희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두산 베어스 불안한 칠 전 칠 승 시범경기 순항 중인데 이제 내일하고 내일 모레 두 경기 남았습니다. 명실상부한 현재 크보 최고의 핫한 팀은 바로 누가 뭐라 해도 류현진의 한화이글스인데 대전으로 이제 내려가서 한화이글스를 상대하게 됩니다. 이 이연전을 끝으로 시범경기 일정은 끝나는데, 어, 개인적으로 한화도 지금 뭐 타선이 미쳤고 오늘도 보니까 엄청난 또 화력 쇼로 롯데를 제압했더라고요. 그러니까 한화와 두산의 이 피 튀기는 화력전, 어, 둘 다 이렇게 시범경기 때 잘하고 리그 때 같이 꼬꾸라지면 안 되는데, 한화 두산의 내일, 내일 모레 경기도 개인적으로 좀 귀추가 주목될 만한 경기라고 보고요. 이제 다음 주 토요일 개막전이 드디어 이제 진행이 됩니다. 개막전 또 지금 봄 날씨, 날씨도 많이 풀려서 상쾌한 봄을 보내고 계실 텐데 늦가기 감기 모두 좀 조심하시고, 저는 개막전 또 앞으로 레츠고 Bears, 두산 베어스 관련된 소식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레츠고 Bears!